탑동 시민농장 경작자 주의사항. 어렵게 당첨된 탑동 시민농장 텃밭. 이건 모르고 가면 하루아침에 경작권 뺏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여기는 친환경 농장입니다. 검은 비닐 멀칭, 화학농약, 화학비료는 절대 안 돼요. 비닐 대신 볏짚을, 농약 대신 손길을 주셔야 합니다. 내 맘대로 다 심으면 안 돼요. 옥수수처럼 키 큰 작물은 이웃 텃밭에 그늘을 만들기 때문에 구석에 심거나 재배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. 덩굴 작물이 옆집 침범하는 것도 조심. 바쁘다고 방치하면 안 됩니다. 한 달 이상 잡초가 무성하게 방치되면 관리실에서 경고 후 경작권을 회수해 가니 주의하세요. 호스는 사용금지, 수도꼭지는 꼭 잠갔는지 두 번 확인. 삽과 괭이는 방치하면 안 돼요. 규칙만 잘 지키면 나도 이제 도시농부. 올해 탑동에서 풍년 맞으세요. 더 궁금한 건 댓글로 남겨주세요.